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정공입니다. 자, 오늘은 이 삼천리 보루방 탭 드릴링 머신이죠. 요 제품에 대해서, 요 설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그냥 탭 드릴링 머신이 있고, 그 다음에 탭 드릴링 머신이죠. 탭도 되고 이렇게 드릴링도 되고 여기 탭도 되는 이제 설비죠. 근데 보시면 이제 드릴링 따로 쓰고 tapping기 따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tapping기로 이제 뭐 드릴링도 쓰고 탭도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보루방으로 그냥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제 탭이 정밀하게 안 날 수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쓰시는 분도 있고 같이 쓰는 분도 있잖아요. 근데 같이 쓰려면 이 벨트를 잘 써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 벨트 인치 수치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드릴링 머신은 이 풀리가 두 개밖에 없어요. 모타 풀리와 스핀들 풀리 딱 두 개로 모타에서 이제 동력이 회전이 나오다 보니까 벨트 위치만 바꿔주면 속도도 조정이 되는데, 이 탭 드릴링 머신은 이제 스핀들, 미들, 모터 세 개의 풀리가 돼 있기 때문에 이 풀리를 잘 이용을 해야 드릴링을 쓸 수 있고 또 탭 보루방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회전은 어차피 이 모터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스핀들과 미들에 있는 이 벨트를 아무리 바꿔도 회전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모터에 여기 물려 있기 때문에 이건 탭 보루방 사용할 때 쓰는 벨트 풀리가 여기 걸려 있고 이 벨트는 밑으로 안 넘어가요. 예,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루방과 탭 드릴링을 같이 쓰시려면 벨트를 3개를 준비하셔야 돼요. 원래 이렇게 A28 사이즈의 벨트는 스핀들과 미들에 두 번째 칸에 거시고, 그 다음에 이 A27 벨트는, V벨트는 모터와 미들에 거시고, 지금 상태는 이제 저속 회전입니다. 저속 회전으로 탭을 낼 때 쓰는 거죠. 지금 보면은 자, 탭으로 내리면 돌아가죠. 회전이 느리죠. 네, 그래야 탭을 내죠. 여기 또 초기 이렇게 limit switch가 달려 있기 때문에 올리면서 올라가죠. 이 풀리는 아무리 바꿔봐야 속도가 바뀌지 않습니다. 이 주축 모터 풀리 벨트를 변경을 해야 되는데, 자, 또 하나의 벨트는 자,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A31로 돼 있죠. 예. 이 A31로 드릴링 할 때는 쓰시고 탭을 낼 때는 A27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벨트는 일로 안 넘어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31 벨트를 밑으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위에는 이 벨트는 밑으로 안 내려가요. 그래서 자, 일반 드릴링을 쓸 때는 자, 여기 위에는 탭, 요 밑에는 보루방. 자, 보시면 여기 벨트가 걸리죠. 그리고 이거를 당겨서 조이고 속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속도를 한번 보면 빨라졌죠. 그러니까 일반 보루방보다, 보루방 일반 탭 드릴링, 그러니까 탭 드릴링이 아니라 일반 드릴링 머신하고 약간 속도의 차이가 있어요. 이게 그 저속보다 약간 빠른 속도고 고속보다는 약간 느린 속도인데, 지금 보시면 이 정도로 한 6파이 미만 드릴들은 구멍이 잘 뚫리고, 더 큰 거는 아마 탭 내는 그 풀리 위치에 걸어 놓고 쓰시면 아마 구멍을 뚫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벨트를 이 탭 드릴링 머신으로 드릴링이랑 탭이랑 같이 사용을 하시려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A28, A27, A31 세 개의 볼트를 준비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쓰다 보면은 이 척이 그 슬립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구멍을 뚫다 보면 벨트를 갈았는데도 불구하고 드릴이 구멍을 뚫질 못하고 헛도는 경우, 이 헛도는 경우는 왜 그러냐면 여기 위에 이걸 뜯어보시면 밑에 thrust bearing이 있고 다 빼면 이 풀리가 빠져요. 그 밑에 보면은 플라스틱 MC 나일론 소재로 클러치가 있습니다. 얇은 클러치 다판이 하나 들어가는데, 판이 들어가는데 그 판이 닳아서 그래요. 그래서 그 판을 새로 갈아 주시던지 아니면 한 1mm나 1.2mm 철판을 그 밑에다가 고이시면 돼요. 고여서 이 thrust bearing이 풀리 입부보다 위로 올라오게, 요 밑에 보시면 요 풀리 있죠. 요 풀리가 안에 thrust bearing 끼기 전에 안쪽에 보시면 축이 있는데 축 높이보다 풀리가 높아야 돼요. 그래야 이 베어링으로 그걸 조이겠죠. 그러시면 그 슬립 현상은 잡힙니다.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전기는 저는 384선식, 그러니까 380이긴 한데 3선이 아니라 4선을 사용합니다. 왜냐면 요 탭을 내실 때 요 limit switch가 초크가 220V이기 때문에 RST하고 N상이 들어가야 돼요. N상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20V죠. RST 중에 하나하고 N상을 물리면 220V가 나오죠. 그러니까 383선식이 있고 4선식이 있는데 얘는 384선식으로 지금 결선을 해놨어요.
그렇게 해야 힘도 좋고 전기도 좀 적게 먹고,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삼천리 탭보루방 뭐 몇십 년을 써도 끄떡 없죠. 또 국산 제품이죠. 저도 보루방을 따로 쓰지 않고 이 제품으로 탭도 내고 보루방도 내고 일반 구멍도 뚫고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아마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